안녕하세요, 놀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앞으로 이제 지금 현재 채널을 조금씩 업그레이드 하고 있는데요. 주제별로 좀 나눠서 영상을 좀 다시 좀 관리를 하고, 이전 영상들 중에 너무 오래된 영상들은 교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1년 반이라는 시간이 벌써 지나서 초창기 때 올렸던 영상들과 현재 내용과 맞지 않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바뀐 내용들이 좀 있기 때문에 좀 영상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상품 그 매크로, 엑셀 프로그램이나 매크로 중에서 그래도 가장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찾고 있는 상품명 변경 매크로에 대해서 최종 안내, 사용 방법, 그 다음에 Q&A에 대한 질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면, 저희가 흔히 하는 상품명 변경은 단순하게 이 상품명이라든지 키워드를 본인이 알아서 스스로 만들어내는 기능은 아닙니다. 간혹가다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뭐 2만원짜리 프로그램에서 엑셀에서 너무 많은 걸 요구하시는 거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오너클랜에서 제공하는 이셀러스 양식이나 뭐 다팔자 양식, 기본적인 양식들은 대부분 상품명대로 구동을 하셔도 관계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상품명 변경 매크로 이 프로그램들은 어떤 프로그램이든 마찬가지입니다. AI가 아닌 다음에는 이거를 정확하게 상품명을 내가 원하는 대로 정말 키워드를 딱 원하는 키워드만 뽑아서 상위 노출이 가능한 키워드로 바꿔준다, 이런 기능은 아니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저 단순히 실제 있는 상품명들을 좀 정리를 하고 깔끔하게 글자 수를 줄이거나 중복 단어들을 제거하고, 그 다음에 키워드를 좀 넣어준다든지 이런 변형, 상품명 변경에 대한 그걸 대량으로 좀 자동으로 해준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지, 이 상품명 변경을 통해서 이렇게 하면 상품이 무조건 다 노출이 잘 돼서 상품이 판매가 많이 될 거야 라는 생각으로 상품명을 변경하시면 안 돼요. 자, 일단 키워드 부분은 오너클랜 양식에서는 검색어 부분을 다 제공을 하기 때문에 이 검색어를 이용해서, 그래서 이 검색어들 중에 콤마 단위를 기준으로 랜덤으로 하나를 선택을 해서 상품명 앞이나 뒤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중복 제거를 통해서 필요 없는 단어들은 제거를 해주는 그런 형태로 상품명 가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어 길이는 상품명 글자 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글자 수를 몇 자로 줄일 건지 그거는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숫자로 그냥 입력해 주시면 돼요. 요즘은 대부분 다 한글 50자 이내로 다 바뀌었기 때문에 보통 한글은 25자로도 지금 요새 줄이고 있는 추세들이라 상품명을 길게 하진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도 좀 참고하시고, 중복 모드 여기에서 보시면 부분일치와 완전일치가 있는데 이게 뭐냐 하면 음절 단위로 삭제를 하느냐 아니면 단어 단위로 삭제를 하느냐 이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뭐 여기에서는 특별히 뭐 할 만한 게 없는데, 일단은 만약에 뭐 여기서 이 두 줄을 한꺼번에 뭐 놓고 본다면 리스트 리스트 설정 설정이 이제 중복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삭제할 얘네들도 이제 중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근데 만약에 단어 자체를 삭제를 한다. 예를 들어서 이제 삭제라는 기준으로 이음절 기준으로 삭제라는 단어를 삭제를 한다. 그러면 삭제 음절 단위로 삭제, 부분일치로 삭제를 한다 그러면 삭제라는 글자만 삭제가 되고 할이라는 단어는 남는 겁니다. 음절은 남는 거예요. 그래서 다 부분일치는 그런 형태라는 거고, 완전일치는 예를 들어서 완전일치는 죄송합니다. 다시 설명드릴게요. 완전일치는 단어 자체, 이 띄어쓰기 단위로 이 단어 자체가 전체 토탈 다 완전히 정확하게 일치해야지만 삭제를 해주는 거고요. 부분 일치는 일부 두 글자 이상, 뭐 글자 수가 아주 긴 단어다 하더라도 한 단어가 뭐 5글자 6글자라 하더라도 그 중에 두 글자 세 글자 두 글자 이상의 음절, 그러니까 세 글자 두 글자 세 글자가 일치한다 그러면 그 단어 자체를 다 삭제를 해주는 부분이에요. 음절만 삭제했던 예전 버전들은 지금 다 변경을 한 상태예요. 왜냐하면 아까 좀 전에 설명하다 말았는데 제가 잘못 설명을 드리다 말았는데, 삭제할에서 삭제라는 단어만 삭제를 하게 되면 할이라는 음절만 남게 되겠죠. 이럴 경우 상품명이 굉장히 이상해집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다 단어 단위별로 삭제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프로그램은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버전은 2회 버전하고 3회 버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2회 이상 중복되면 삭제, 3회 이상 중복되면 삭제, 이렇게 2회 버전과 3회 버전이 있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구매하시는 분들은 2회 버전인지 3회 버전인지 요청을 주시면 거기에 맞게끔 해당하는 제품을 발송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수문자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리스트에 적어주면 상품명에서 삭제를 이미 해주고요. 금칙어는 이제 이런 단어들, 없애야 될 단어들을 여기에 리스트에 적어주시면 상품명에서도 걸러내줍니다. 자, 이제 메인에서 정리를 누르시게 되면 AR, BR, 아까 말씀드린 대로 BR, 태그나 키워드 부분에서 콤마 단위의 한 단어를 상품명에다 앞이나 뒤에 가져와서 랜덤으로 섞고 중복 단어는 삭제를 하고 그렇게 정리를 해서 결과값을 나타내게 될 겁니다. 지금 데이터가 이게 적지는 않아서 그리고 자주 하시는 질문들 중에 이렇게 동영상, 제 거 동영상 아무거나 클릭해서 동영상 보시다가 판매 링크나 카페 등등 판매 링크나 카페 이런 블로그 링크라든지 이런 것들은 보시고 싶으시면 항상 영상 아래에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정리가 돼서 나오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결과값이 나왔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비아파트 고스트볼 Z 이렇게 있고, 초등학생 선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초등학생 선물을 아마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서 상품명 맨 뒤에 붙여준 것 같고, 이게 만약에 지금 얘는 3회 버전이거든요. 3회 이상 중복. 2회 이상 버전일 경우에는 보시면 중복 단어가 고스트가 중복 단어죠. 중복 음절이죠. 그러면 고스트볼 Z는 남겠지만 고스트 파인더는 삭제가 될 거예요. 그리고 아래도 예시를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이 중에 나무쟁반이 이제 키워드가 이쪽에다가 상품명에다가 뒤에 붙었는데, 여기서도 보시다시피 나무, 나무 중복되죠. 쟁반, 쟁반 중복되죠. 2회 이상으로 만약에 선택을 하셨다면 나무와 쟁반은 남겠지만 나무 쟁반은 삭제가 되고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사용하시는 방법은 그렇게 어렵지는 않기 때문에 간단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엑셀 기본적인 환경 설정에 대한 건 구매 시에 저희가 또 이메일에 저희 판매 링크부터 시작해서 환경 설정, 뭐 크롬 뭐 요청하는 링크라든지 모든 링크들을 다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메일을 받으신 이메일에서 링크 아래에 메일 본문 내용을 좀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